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신규 점프팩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얻진 못했지만 이제 나온 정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나온 정보들을 토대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펫이 나왔죠. 제이브랑 이제 린펫이 나오게 되었는데, 둘 다 이제 그 업데이트 정보에서는 다들 뭐 저도 그랬지만 이거 너무 사기 아니냐, 그리고 뭐 대매즈 매즈 시대가 올 것 같다. 그래서 여러모로 좀 걱정을 했는데 걱정할 만큼의 어, 엄청난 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유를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 우선 린부터 이야기하자면 린은 딱 봐도 매즈덱하고 즉사덱에 이제 사용을 하라고 나온 거죠. 그런데 매즈덱에서 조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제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지금 이제 백각이 잠수함 패치를 당했어요. 무슨 잠수함 패치를 당했냐면, 잠깐 백각을 좀 찾을게요. 백각이 원래는 이제 이 암흑지대를 깔면은 여기서 계속 이제 끌음 효과로 해서 이제 중앙으로 모일 수 있게끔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중앙에 몰리다 보니까 중앙에 몰리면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에다가 카르마 스킬 계속 들어가서 쿨증되죠. 그리고 뭐 변이 되죠. 그리고 중간에서 이제 계속 뚝 감았다가 이제 끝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패치가 조금 데, 됐습니다. 이게 어, 그러니까 공지로는 올려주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잠수함 패치로 인해서 이 끌음 효과가 한 번만 일어나고 끝나는 걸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끌음 효과가 한 번만 하고 이제 끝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는 가운데로 몰려야 되는데 그냥 위치를 잘 잡고 있는 거죠. 위치를 잘 잡고 있으면은 사실상 그 카르마의 뭐 쿨중이라든지 이런 게 뭐 한꺼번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백각이 지금 약간 칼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백각덱이죠. 그러니까 매지덱 자체가 너프를 당한, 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프를 당하다 보니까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린펫은 이제 딱 봐도 완전히 뭐 매지덱에 이제 진짜 특화된 펫인데 그 백각과 시너지를 발생시킬 수 없다라는 점 때문에 약간은 아쉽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돌고 있고요. 그리고 즉사덱, 즉사덱으로는 엄청난 효과를 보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즉사덱으로는 말도 안 되는 효과죠. 이게 이제 모든 아군에게 오십 초 동안 상태상 적중 확률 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 부분이 있고, 궁극기 게이지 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피해 면역 가지고 있고, 스킬 쿨타임의 이제 해로운 효과 지속 시간 삼십 퍼센트 증가로 인해서 즉사가 엄청나게 잘 박히게 되는 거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원래는 즉사가 안 박혀야 되는 이제 뭐 해감덱 상대로도 즉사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 해감덱까지도 즉사로 똑같을 수가 있게 되었어요. 원래는 해감덱이 어, 직사덱 상대로 당연히 좋았습니다. 물론 그거는 약간 그 수석사제의 비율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원래는 투 수석사제면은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뭐 삼수석 해도, 근데 삼수석 하게 되면은 이게 무기력을 아예 안 낄 수가 없거든요. 뭐 점플루디라든지 이 친구들이 아예 그 무기력을 안 끼고 하기에는 리스크가 상당히 좀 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석자재를 다 낄 수가 없는 건데, 그래서 이제 더 잘, 잘 뚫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린펫으로 직사덱을 하실 경우에는 엄청난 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어, 걱정스러웠던 요 위장, 이게 직사덱에서 위장을 쓰다 보니까 어차피 직사덱은 원툴로 해가지고 그냥 직사로 이제 때려박는 거라 가지고 사실상 뭐 방덱이라든지 매지덱은 다 잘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위장의 효과 자체를 직사덱으로 보기에는 약간 애매해요. 그렇다면 이제 공덱 상대로 했을 때 이 위장 효과를 봐야 되는데 역시나 공덱은 강력하죠. 아무리 위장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순식간에 파바박 하면서 다 이제 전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덱 상대로는 린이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린이 크리스펫하고 싸우면 크리스펫이 이긴다고 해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위장이라는 거는 피가 삼십 퍼센트 그 이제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제, 어, 발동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크리스펫도 직사덱이거든요. 그리고 크리스펫 같은 경우에 다 아시는 것처럼 공격 속도 이십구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크리스펫이 먼저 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손을 잡아서 때릴 수가 있고, 원래는 위장 효과가 발동해야 되지만 직사툴로 죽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크리스펫하고 싸우게 되면은 크리스펫이 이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크리스펫은 거의 모든 덱 상대로 이기면서 공덱한테는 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뭐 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크리스 직사를 만나게 되면은 질 수 있는 확률이 또 존재를 하고, 공덱 상대로 했을 때도 엄청난 막 승률이 좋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위장이 아무리 괜찮다고 하더라도 서로 이제 각개격파되면서 뚝 감아지면서 이제 <laughs> 순식간에 녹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어, 원래 그 직사덱이 가지고 있던 이제 그 밸런스대로 린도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방덱이나 매지덱 상대로는 좋지만 공덱 상대로는 약간 좀 애매하다. 그래서 뭐 엄청나게, 어, 능력치 자체는 사기틱하지만 벨-, 그 덱의 밸런스 때문에 거기에 따라가가지고 어느 정도 막 맞춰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이브도 마찬가지예요. 제이브도 이제 되게 사기틱하게 보이지만 실제로 요게 이제 그 반격이 아니고 이게 이제 반사거든요. 그러니까 제이브 반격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반사로 딜이 엄청나게 막 나오는 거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다만 공덱 상대로는 엄청 좋습니다. 이유는 얘가 어, 밍과 다르게 해요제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 밍펫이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해요제가 없어가지고 이게 원래는 바로 풀어버리고 이제 그 제이브가 궁극기를 써야 되는데 해요제가 없다 보니까 이제 피해 면역만 딱 걸고, 근데 피해 면역은 풀 수가 있잖아요. 풀, 풀고 이제 어, 어, 얻어 맞다 보면은 이제 그 궁극기도 못 쓰고 이제 공대한테 녹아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제이프, 제이브펫 같은 경우에는 해요제랑 피해 면역을 가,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궁극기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무조건 궁극기를 쓸 수 있는 거는 밍처럼 이십 초 동안 이제 궁극기 게이지 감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덱 상대로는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공격력, 방어력, 그리고 받는 피해 아무튼 십오 퍼센트 감소, 감소한 만큼 이제 반사를 주는 거기 때문에 공덱 상대로는 미친 효율을 보이고 엄청나게 단단한데 문제는 어, 직사덱에 약하다는 거죠. 그리고 매즈덱 상대로도 아무리 이 매즈덱이, 어, 백각이 너프를 당했다고 하더라도 아무튼 계속 변이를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이브, 그러니까 제이브 덱은 결과적으로 제카카카 덱인데 제카카카 덱 같은 경우에는 매즈를 어떻게 뭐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뚜까 맞아야 되거든요. 루펫처럼. 루펫도 뭐 안 좋다는 이야기가 어차피 뭐 백각 너프 당해도 계속 뚜까 맞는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제이브도 계속 뚜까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다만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은 해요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걸로 잠깐 풀고 딜을 조금 넣을 수는 있겠죠. 근데 뭐 그걸로 해서 엄청난 뭐 어드밴티지는 아니라서 약간 이제 예전 그 밍펫에 비해 비해서는 이제 매즈덱 상대로는 조금 더 괜찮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막 성능을 자랑하는 거는 아니다. 그리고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이게 제가 이제 이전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밍펫이잖아요. 밍펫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패시브에 궁극기 게이지 감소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무기력을 자체적으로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기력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무기력을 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 껴주면서 문제가 발생을 하죠. 제카카카가 허들이 되게 높은 이유가 에모옥을 거의 세 개 이상 껴주셔야 되고 거기에다가 카기까지도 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장신구가 되게 부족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불사도 껴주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껴야 되는 장신구가 많은데 거기에다가 또 무기력까지 껴야 되다 보니까 장신구에 대한 자유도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허들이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이브펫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 어떻게 보면은 그 무기력까지도 이제 세팅을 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면은 오브를 넣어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모든 이제 친구들의 렙이 다 육십 렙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제이브 이제 펫을 통한 제카카카덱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허들이 더 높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덱을 쓰기에는 시너지가 나오기가 조금 그래요. 뭐 해감덱에서 쓰기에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뭐 제이브를 그 뭐 직사덱이나 매즈덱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이브 펫 또한 뭐 엄청나게 사기는 아니다. 다만 공덱 상대로는 되게 좋고 매즈덱이 아닌 일반 방덱 상대로는 아무래도 계속 반사 주고 이제 요런 이제 데미지, 공격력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좀 이호재나 이런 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덱 상대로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그 펫에 따라서 좀 덱이 고정화되고 그 고정화된 덱 자체가 어, 영웅들의 뭐 밸런스를 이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 아무튼 백각이 이제 너프를 조금 당함으로써 어느 정도는 좀 이게 어, 완전히 개사기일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는 밸런스가 나름 맞춰졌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개사기보다는 그냥 지금 나온 펫에 비해서는 조금 더 더 좋은 펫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신규 펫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